자, 일 번부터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좀 해줬으면 좋겠어. 자, 다음 중 옳은 것은 그랬잖아. 다음 중 옳은 것은 그러면 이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이렇게 써 있을 거야. 뭐 학교 시험을 보든 안 보든 이런 형태니까. 근데 보면 이제 자, 다음 중 옳은 것은 그랬다면 일 번. 소수는 무한개이다. 맞아, 틀려? 탁 생각이 안 나면 이 번을 읽어도 된다는 얘기야. 왜냐면 처음에 막히는 어려운 거를 바로바로 못 풀면 이 번 풀어도 되거든. 이 번 어떻게 돼 있어? 소수는 모두 홀수이다. 일단 뭐 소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소수가 이, 삼, 오, 칠 이런 것들이거든. 그 소수에서 나오는 문제는 정해져 있어. 얘 때문에 얘, 이. 얘만 유일한 짝수라고. 왜냐면 봐봐라. 자, 뭐 사, 팔. 소수라는 건 뭐야? 일과 자기 자신만이 약수인 거잖아. 일과 자기 자신. 얘는 뭐야? 약수가 일과 이. 얘는 뭐야? 일과 삼, 일과 오 이렇게 되잖아. 근데 얘는 뭐가 있어? 일하고 이하고 사가 있잖아. 얘 사의 약수는 일 곱하기 사도 되고 이 곱하기 이도 되니까 일과 사 이외에 이도 있잖아. 그러니까 뭐냐면 모든 짝수들은 이를 갖고 있다고, 약수로. 그래서 뭐라고? 이 이외에는 짝수가 하나도 없어요. 이게 시험에 맨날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알겠어요? 그러니까 이를 생각해도 이, 이. 그럼 봐봐, 일 번 봐. 소수는 무한개이다? 맞아. 끝이 어딘지 알려져 있지 않다고. 응? 끝이 어딘지 알려져 있다고. 소수의 그, 세, 만약에 이게 뭐 몇 개라든가 이게 알려지면 그건 뭐 위대한 발견이 되겠지? 끝이 어딘지 알려지지 않고 있어. 규칙도 없고. 아직까지 알려진 규칙은. 그래서 일 번은 오호, 무조건 맞네. 맞으면 이렇게 동그라미 치기로 해. 알았어? 이렇게 동그라미 치기로 해. 시험 볼 때는 그냥 일 번 치고 가면 되지만 지금 우리가 수업하는 거니까 한번 보자고. 소수는 모두 홀수이다? 이, 이 때문에 틀리잖아. 찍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소인수분해에서 가장 중요한 수가 이야, 이. 그죠? 꼭 나오고 삼 번. 짝수는 모두 합성수다? 얘 때문에 안 돼. 찍. 찍 하라 그랬어, 여기다. 뭐 가위표 뭐 이런 거 하지만 꺾기 이런 거 하지만 그냥 맞은 건 동그라미, 틀린 건 찍찍 해주면 좋다 이거였어. 네 번째. 자연수는 이것도 문제야. 자연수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 이거 딱이거든? 처음에 들어올 때 나올 수 있는 문제가 딱 두 가지야. 이가 된 이, 이가 있는 숫자가 나오는 거. 두 번째 자연수는 뭐냐면 이렇게 나눈다고. 자, 소수 있잖아, 소수. 소수가 뭐야? 소수가 뭐냐면 일과 자기 자신밖에 약수가 없는 거잖아. 그런 거 했고, 또 합성수라고 이제 있다. 합성수. 합성이라는 게 뭘까? 일과 이 외에 다른 것도 있다는 뜻이야. 이해감? 합성이라는 게 섞는다는 뜻이잖아. 얘는 이 같은 거, 얘는 삼 같은 거, 칠인데 얘는 뭐라고? 뭐 육 같은 거. 육이 뭐야? 이 곱하기 삼이잖아. 일과 육 이외에도 이나 삼이 있잖아. 이런 게 합성돼 있잖아. 그 다음에 뭐라고? 특별한 수인 일이야, 일.
이 두 가지밖에 안 나와. 이가하고 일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처음에 그냥 소인수분해 나오는, 나오는 문제가 이거라고. 이에 대한 문제, 일에 대한 문제. 그러니까 다 시험에 이렇게 나오지. 소, 자연수는 소수 합성수이다. 틀리지 당연히. 일은 어디 가라고. 일은 뭐라고? 특별한 수야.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닌 특별한 수라고. 그럼 자, 사 번 봐. 자연수는 소수 합성수로 이루어져 있다? 말도 안 됐지. 됐어? 자, 오 번. 정수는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로 이루어져 있다. 이것도 이게 문제라고. 정수가. 봐, 정수라는 건 우리 수직선으로 이해하는 게 가장 편해. 영, 우측으로 하면 일, 플러스 일, 우측으로 하면 플러스 이 이렇게 하고 좌측으로 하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이렇게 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정수는 영하고 양의 정수, 음의 정수인데 항상 시험에 정수는 양의 정수, 음의 정수 아니잖아. 영은 어디 가라고. 즉, 이해갑니까? 일 번 문제 쉽게 생각하지 말라고. 이 가장 중요한 그 도입되는, 들어가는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 알았지? 응, 그래. 요거 기억해도 이, 일, 영. 요 세 가지가 소인수분해 들어가면 처음 나오는 문제 알았지? 음.